보시다가 야, 이거 키로수 이거 10만 미만 차량인 줄 알았다고. 반갑습니다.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. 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우리 고객님은 통화된 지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신용점수는 좋습니다. 700점대 신용점수고 캐피탈로 진행을 하는데, 그 전에도 고객님이 선수율이 45%가 잡힌 겁니다. 사실상 2천만 원짜리 차라고 보면요, 거의 50%니까 1,000만 원만 대출해 주겠다 이겁니다. 그러면 이전비랑 나머지 대금은 고객이 부담을 해라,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선수율이 좀 높게 잡혀서 저희가 차량을 조금 올리면서 제네시스급을 원하셨거든요. G80 모델로 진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.
대표님, 오늘 어디로 가나요?
오늘 저희가 항상 가는 데도 있죠. 수원으로 지금 이동을 할 겁니다.
마이드림카는 차량을 구매하면 몇 개월씩 걸리나요?
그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. 근데 아마 빨리 되는 분들은 오늘 승인이 나가지고 오늘 진행하는 분도 있고, 저희랑 진행하면서 무조건 오래 걸리는 건 아닙니다. 여의점까지 나오신 분들은 바로바로 진행이 되는데, 선수율이 높거나 기존에 이제 삭제력이 아직 삭제가 덜 된 경우는 기간이 조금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수원으로 이동하는 이유는 비용적인 부분이라든가 키로수적인 부분, 고객님이 원하셨던 옵션적인 부분, 이런 부분들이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인천, 부천, 수원, 김포, 서울 이동해서 한번 볼 겁니다. 기능적인 부분이라 엔진 소리를 꼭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직접 이동해서 실차랑 다 검수하는 걸 저희가 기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이동해서 저희가 또 오늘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함께 보면서 가봅시다. 아이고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지금 오늘 차 밀려가지고 거의 2시간 걸렸죠? 진짜 멀긴 머네요.
대표님, 이렇게 타지까지 오면 좀 많이 힘들지 않아요?
타지보다는 수원이니까 그냥 올만한데, 저희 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뭐 키를 받거나 차량 위치를 확인하거나 이런 데를 처음 와보는 것들은 좀 어려워요.
맨날 왔다 갔다 하면 기름값, 시간, 인건비, 어우, 장난 아니겠는데요?
기름값은 <laughs> 많이 들어가요. 하지만 저희가 이제 기름값이 들어가도 고객님한테 수수료를 받는 만큼 저희가 또 움직입니다. 인천에 있는 차를 팔면 좋은데 저희가 왔다 갔다 기름값 한 6만 원 나올 거예요. 톨비랑 합쳐서 한 달에 저희가 20번 왔다 갔다 하면 계산이 나올 거예요. 근데 그 부분들은 <laughs> 소정의 수수료를 받으니까 그 부분으로 이제 대처를 하고 있죠.
이렇게 해서 상태 안 좋으면 힘 빠질 것 같아요.
벌써부터 힘 빠지게 그런 질문하면 안 되지. <laughs> 이제 왔으니까. <laughs> G80은 될 수 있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미세누유랑 이런 게 없는 걸 봤기 때문에 좋길 기대해 봐야죠. 아니면 또 운전해서 또 딴 데 가야 돼. 기대해 보자고. <laughs> 차량을 한번 검수를 해볼 겁니다. 이제 사고 부분은 여기 휀다 하나, 그리고 여기 휀다 하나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고객님이 이미 엔카라든가 이 부분으로 다 지금 검색을 하신 겁니다. 보시면 앞에 이거 레이더 판 보이시죠? 요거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후측방하고 그리고 차선 이탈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한 바퀴 뺑 돌면서 발견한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. 휠기스는 지금 네 쪽에 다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외관 기스는 없고 아주 깨끗했어요. 검정색 바디고 2017년형입니다. 외관은 기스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밖에 전시가 돼 있어가지고 먼지가 좀 타있긴 하지만 고객님이 받아보실 때는 세차까지 해서 아주 깨끗하게 보내드릴 겁니다. 타이어 트레드 한번 봐볼게요. 한 60% 이상 남아있고, 고객님이 이미 영상이라든가 지금 사진으로 이미 다 보셨더라고요. 뒤에 타이어도 트레드가 60% 70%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. 아주 깔끔합니다. 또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. 안에 시트가 약간 회색빛 나는 흰색이에요. 밀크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뒤에 보시면 컴포트 시트까지도 다 추가가 돼 있습니다. DIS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는 추가 옵션, 커튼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요. 오늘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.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거거든요. 떨림도 전혀 없고 지금 드라이브를 놨습니다. 떨림 없어요. 옵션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차분하게 블루링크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, 블루링크가 있다는 건 핸드폰에서 차량을 시동을 걸 수 있고 끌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겁니다. 이제 추가 옵션으로 보시게 되면 앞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들어가 있고, 요거는 이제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사각지대까지 다 볼 수 있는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내 사용감이라든 이런 부분들은 정말 1등입니다. 비춰주시면 너무 깨끗합니다. 연식으로 봤을 때는 한 6년이 지난 차량이에요. 돈을 들여가지고 실내 클리닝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반자율 주행 추가가 돼 있고, 뒷커튼이라든가 차선 이탈 기능, 파워 트렁크, 후측방 기능 들어가 있고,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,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. GIS가 다 들어가 있으면서 블루링크까지 다 들어가 있고, 양통풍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옵션들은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아마 옵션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단지가 좁기 때문에 주행은 못합니다. 아쉽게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방금 저희가 차를 빼면서 후진이라든가 전진을 하면서 뭐 미션 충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체크했을 때 크게 문제될 부분이 없습니다. 일단은 고객님 거 사진이랑 동영상이랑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, 고객님은 어떤 감정을 갖고 계실지 한번 보시고 얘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일단 외관, 실내, 옵션 다 마음에 듭니다. 고객님한테 이렇게 다 이렇게 동영상 모두 다 보내드렸습니다. 고객님은 이 정도 급을 원하셨기 때문에 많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진행하는 건 엔카에 관련된 금액에서 따로 차주분하고 얘기해서 네고까지 받아가지고 2천만 원 정도에 진행을 하는 거예요. 네, 고객님.
예, 예.
네.
차량 상태 좋네요.
그러게요. 제가 봐도 이건 합격입니다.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옵션이나 이런 거 다 눌러보거든요.
예.
근데 이런 부분들도 문제 될 게 없고, 에어컨도 엄청 빵빵하게 나오고요.
예.
키는 세 벌 다 들어있습니다.
다 좋은데 그 제네시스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.
네.
전 차주가 10만 되기 전에 그 시트 좀 갈았으면 좋았을 걸. 운전석 쪽에 시트가 갈아졌더라고요.
네.
아, 이게 사진으로 보면은 이게 심하게 보일 거예요.
되게
아, 예.
실제로 보면은 그 댁에서 쓰는 소파에 나오는 그런 주름 있죠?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.
아, 근데 제네시스가 그게 고질병이라 그러더라고요.
네.
아마 엉덩이가 고질병 아닐까요?
<laughs>
그리고 이제 고객님, 지금 우리가 이거 유튜브 촬영 중이거든요.
네. 네.
지금까지 연락하시면서 어떤 소감이나 있으시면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선생님 친절하셨고요.
네.
프로페셔널하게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선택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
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. 나머지 필요 서류랑 제가 성능지랑 사진으로 다 보내드릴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그래서 한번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일단 우리 밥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얼른 밥 먹고 계약서 접수하고 얼른 식사로 가시죠. 아, 이제 드디어 마무리가 됐어요. 솔직히 이거 DB 받을 때가 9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다 4시입니다. 4시. 커피숍에서 기다리다가 이제 승인이 다 완료돼가지고 드디어 지금 이제 온 겁니다. 다 마무리가 됐네요. 이제. <laughs> 좀 지치네요, 오늘따라. 제네시스는 저렇게 하부에 오일만 딱 뺄 수 있게끔, 이게 아마 G80부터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.
비대면 서비스는 우리 고객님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세세하게 좀 찍어서 보내드리면 조금 더 마음의 안정을 <laughs> 가지시더라고요. 제가 돌아다니면서 아래 하부에 안 보였던 부분이라든가, 그리고 이제 차를 들었을 때, 또 엔진오일을 빼고 있을 때, 또 엔진오일 넣을 때, 그리고 뭐 워셔액이라든가 냉각수 확인할 때, 이런 부분들 다 찍어서 보내드립니다. 왜냐면 말로만 해서는 고객님들이 못 믿으니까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찍어서 보내드려야 아, 진짜 얘네가 나 안 속이고 다 했구나 <laughs> 약간 이렇게 생각하세요. 제가 이제 나머지 고객님한테 사진만 보내주고 출고를 하면서 아마 마무리 영상으로 고객님과 통화하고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드디어 저희가 이제 정비까지가 마무리가 끝났습니다. 전화 드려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아야 될 것 같아요. 네, 고객님 전화 통화 되세요? 저희 이제 우리 여기 정비 사장님이 지금 엔진오일 교환하고 이제 키로수를 마지막에 보셨거든요. 보시다가 야, 이거 키로수 이거 10만 미만 차량인 줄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. 엔진 상태라든가 뭐 상태, 누유 상태 이런 거 봤을 때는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마음이 편합니다.
그리고
이런 차를 출고할 때는 깔끔합니다. 이 정도면은 진짜 상태가 아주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. 마무리 다 됐습니다, 고객님.
아, 예. 네.
출고부터 마무리까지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수원까지 와서 꽤 오랜 시간 걸렸습니다. 첫 영상을 시작했을 때부터 마무리까지가 저희의 장점입니다. 저희 마이드림카처럼 정말 세세하게 내 차처럼 할 수 있는 곳은 아마 제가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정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가 정말 이렇게 출고하기까지 우리 PD님도 고생하셨고 고객님도 고생 많이 하셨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도 항상 하시는 일에 행운이 깃들길 바라고 감사합니다.